네, 요즘 한인 사회에는 건강 박람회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 대형 병원이 주최한 건강 박람회에는 무려 구백여 명이 한꺼번에 몰렸다고 합니다. 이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타운 인근 대형 병원에서 열린 무료 건강박람회. 올해 건강박람회는 어르신들에게 취약한 질병과 예방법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안과하고 치과, 특히 이제 가장 인기가 좋았던 아이모빌 차량을 우리가 지원하고 있고요. 라이온스 클럽 멤버들이 한 칠십 명이 투입이 됐습니다.
특히 뇌졸중과 당뇨, 하지정맥류, 구강암 등을 검사해주는 부스에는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대장암 피검사로 어, 간암 검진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상이 생기면 저희가 환자들을 다 또 notify를 하고 그래가지고 follow-up 조처까지 취하고 있습니다.
노인 질환에 대해 일 대일로 상담해주는 부스에도 어르신들이 몰렸습니다. 여성 어르신들은 유방암과 자궁암 검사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저기 여성 부위죠. 뭐 유방암이나 저기 자궁암 그런 계통이요. 아니 그리고 관절들도 많이들 약해져서 걱정들 하더라고요.
남성 어르신들은 전립선 검사를 받으며 예방법에 대해 상담받았습니다. 한미 메디컬 그룹과 굿사마리탄 병원 그리고 엘에이 올림픽 라이언스 클럽 등이 개최한 건강박람회에는 한인 구백여 명이 검진에 참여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